2019년 이후 코로나 사망자 수는 690만 명. 의학이 발달한 선진국도 속수무책으로 시체는 쌓여만 갔다. 체온 1도가 높아도 면역력이 30% 상승한다. 당신의 삶과 죽음, 이제 체온 36.5도가 결정한다. 2019년 코로나의 악몽이 시작된 지 4년. 사망자 수는 확연하게 줄었지만 사람들은 전염병을 겪으면서 면역력과 현대의학의 한계를 실감했다. 이제는 더 이상 병원에 의존할 것이 아니라 각자의 체력 단련으로 자신의 건강을 챙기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다.
그러니까는 이게 나이 잡섰다고 있으면 안 되고 자꾸 움직여야 돼, 걷고. 이렇게 요런 데는 살살 올리면 되잖아요. 저런 높은 데는 못 가도.
각자에게 맞는 걷기 방법은 근육량을 늘려주고 체온도 올려준다. 최근 하버드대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차가운 환경에서 우리 몸의 바이러스가 더 쉽게 침투된다고 발표했다. 현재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36.5도의 체온을 유지하라는 슬로건을 내걸었다. 실제로 우리 몸이 36.5도일 때는 건강하지만 체온이 35도가 되면 암세포가 가장 많이 증식되고 체온 30도에서는 몸은 의식이 불명되며 체온 27도에서는 신체의 기능이 정지한다. 서울 강북의 한 연구소에는 20년째 한자리를 지키며 체온 유지의 중요성에 대해 연구해온 체온 연구가가 있다. 코로나 위기가 있기 20년 전부터 36.5도의 체온을 24시간 유지하는 방법을 연구해온 문훈석 체온연구소 대표. 그의 연구는 가족의 죽음으로부터 시작된다.
예, 지금부터 한 20년 됐을까요? 그때 이제 그 어머니 오형제가 여러 가지 암으로 돌아가시고, 그다음에 형님이 45세에 간암 말기 3개월 시한부 인생 그 판정을 받으시면서 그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그 살려고 살려고 발버둥 치시는 그런 걸 보고 이 호기심을 갖게 됐습니다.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근데 정녕 그 죽음을 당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이 생로병사의 공통점이 차가워진다는 것을 순간 머리에 스쳐갔습니다.
의학적 지식은 없었지만 배우고자 하는 열망 하나로 시작된 체온 연구. 수천 번 돌려봤다는 100여 편의 공영방송 의학 프로그램. 그것은 그의 교과서였다.
제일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영향을 많이 끼쳤다면 바로 이제 KBS의 생로병사. 그 생로병사 테이프를 수십 번, 수천 번을 돌려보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 수많은 생로병사 20년 했나요? 근데 그 20년 동안은 생로병사의 테이프의 공통점이 무엇냐? 그냥 간단하게 혈액순환이더라는 겁니다. 많은 건강에 관련된 책들, 그 책들의 공통점 역시 또한 뭐냐면 그냥 건강하려면 혈액순환.
중요한 내용에 밑줄을 긋듯 손으로 일일이 테이프에 병명을 써놓았다. 각 질병의 해결 방법을 책을 통해 다각도로 살피고 여러 이론들로 해결책 찾기를 수십 번. 실험을 통해 물질들이 각각 다른 온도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관찰했다. 차갑게 태어난 문 대표 역시 저체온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그 해결 방법이 절실하다는 것에 공감했다.
이 몸이 차가워진다는 거를 사람들은 겪어보지 않으면 잘 모릅니다. 그냥 제 찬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저를 놓고 봤을 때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태어나기를 차게 태어나서 어느 정도냐가 이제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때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여름에 영상 33도, 그렇게 더운 날씨에도 참에 깎아놓은 걸 쳐다만 봐도 설사할 정도로 그렇게 몸이 찼습니다.
지난 20년간 낮은 온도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고자 그는 극단적인 방법까지 불사했다.
제가 선택을 한 것이 죽어가는 실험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잠 안 자는 거, 술 많이 마시는 거, 지나친 섹스를 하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진짜 죽음에 이를 수 있는 냉동 창고에서 영하 30도에서 얼어 죽는 실험을 35분간 견디다가 공황장애 일보 직전에서 이러한 실험도 해보았습니다.
인체 실험은 뼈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게 했다. 뼈가 얼면 피부가 따뜻해져도 몸의 온도가 쉽게 올라가지 않는다. 뼈 안에 노폐물이 녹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이다.
온열요법 관련 논문에서는 체온을 높이면 신체 혈류량이 증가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질 뿐만 아니라 소염작용을 촉진한다고 밝혔다. 암은 체온이 42도로 올라가면 그 증식을 멈춘다는 점도 대중매체에 공개된 바 있다. 문 대표의 말처럼 체온과 뼈와의 관계는 한자 속에서도 살펴볼 수 있다. 체온 체자는 뼈 골자와 풍년 풍자로 이루어진다. 뼈의 순환이 순조로울 때 피 생성이 풍성해져 몸의 온도가 올라간다는 뜻이다. 뼈의 순환을 막고 있는 불순물을 36.5도로 녹이면 체온은 올라가면서 혈액에 에너지가 생기는 것이다.
우리가 평생 먹고 마신 음식 중에 기름, 그 기름하면 지방만 생각하는데 요산, 칼슘, 지방, 단백질 등이 바로 이 안에 그물처럼 생긴 이 안에 이끼가 끼듯이, 그래서 이 안이 막히면 바로 뒷부분인 이 뼈가 이렇게 까마지는 겁니다. 그래서 엉덩이 밑이 검다는 건 이제는 뼛속이 이렇게 검어져 가고, 검어진다는 건 막혀가고 있다라는 거. 그거 왜 막히냐? 엉덩이 밑이 차가워서, 나이가 들수록 차가워서 이 안에 요산, 칼슘, 지방, 단백질 등등 이러한 것들이 굳어서 피가 가는 길을 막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차가워지는 겁니다.
같은 몸이라 할지라도 부분별로 뼈의 색이 다르다. 차가워져 막힌 부분은 검어진다. 그리고 혈액이 빠져나가는 길도 막히게 된다. 20여 년이 흘렀지만 문 대표는 여전히 하루 24시간이 모자란다. 체온 36.5도 유지 방법에 대한 꾸준한 연구. 그것은 대학에서의 각종 연구로 이어졌고, 그리고 2018년 마침내 문 대표는 에너지 연구학회에 뼈와 인체의 메커니즘에 관한 논문을 발표했다. 차가워진 뼈의 온도를 높여 몸이 스스로 치유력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을 학술적으로 증명했다. 2022년 병이 들면 왜 뼈를 보지 않는가라는 책을 발간하고 그동안 코로나라는 전염병을 겪었던 사람들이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방법들을 세상에 공유했다. 체온을 유지하는 과학적인 방법들로 상품화를 시키고 이제 사람들의 혈액에 에너지를 불어넣기만 하면 된다. 30년 전부터 섬유 관련 일을 해오던 문 대표. 체온 연구의 한 길만 팠던 그는 마침내 2019년 20년 만에 철사와 구리를 이용해 몸의 혈자리가 모여있는 발의 온도부터 높이는 양말을 만들어냈다. 24시간 몸을 덮이고 뼈의 깊은 곳까지 붙어있는 불순물을 녹이는 제품들을 만드는 데 성공한 것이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양말을 제직하려 그러면 이제 전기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전기를 한 전도체가 이렇게 철사인데, 이런 철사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철사가 이렇게 구부러지면, 철사는 철사니까 이렇게 구부러지잖아요. 이게 제직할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이 철사를 가지고 이렇게 코팅을 해서 실처럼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서 여기 전기가 통해서 바로 이제 우리 몸이 따뜻해질 수 있는 열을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65도가 올라가는데 우리가 이제 한 번도 뼈를 따뜻하게 한다는 생각을 갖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이 양말을 신고 1시간이고 2시간이었는데 뜨거운데, 뜨거우면 우리가 족욕은 41도만 돼도 사실은 뜨거워서 땀이 나서 못 신어요. 근데 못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65도가 나오는데 땀이 나지 않고 뜨겁지가 않고 땀이 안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6시간이든 5시간이든 자기 몸에 맞게끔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뼈를 따뜻하게 해서 자기 나이만큼 뼈 속에 굳은 기름, 시멘트처럼 굳은 기름, 그래서 피가 가는 걸 막고 있는 것을 그걸 녹일 수 있는 그 바로 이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이 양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발에 땀이 나지 않으면서 신고만 있으면 65도까지 몸을 덮이지만 뜨겁지는 않다. 이것이 회전전자파의 기술이다. 1초에 30만 킬로미터를 달리는 빛의 파장을 인간은 감지할 수 없듯이 회전전자파가 피부로 느껴지지는 않는다. 하지만 6개 회전전자파 측정 검증서는 경락순환, 수맥중화, 살균 등의 에너지를 과학적으로 입증했다. 가장 차가워지기 쉬운 세 군데를 에너지로 덮일 수 있는 제품들. 어디서나 쉽고 편하게 24시간 체온 36.5도를 유지시키고자 했던 체온연구가 문은석 대표의 꿈. 20년 만에 그 결실을 보게 되었고 이제 사람들은 건강해지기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수동 사는 유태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무릎이 굉장히 시렸거든요. 어느 정도 시렸냐면, 무릎이 한창 이렇게 시릴 때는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심한 통증을 느꼈어요. 병원에도 많이 다녀봤지만 특별한 어떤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던 중에 한 2년 전에 온골 밴드를 만났어요. 온골 밴드를 차고 발목에 차고서 활동을 하는데 무릎 시린 게 사라진 거예요. 제가 밤에 잘 때도 굉장히 무릎이 시려서 이불을 꼭 덮고 잤거든요. 근데 온골 밴드를 차고 자보니 이불을 안 덮고도 무릎이 안 시린 거예요.
정말 대단한 경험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제가 산을 매주마다 가는데 산에 오를 때 항상 이 종아리가 땡겨서 굉장히 피곤함을 빨리 느끼고, 그리고 이제 통증이 너무 심해서 올라갈 때 자주 쉬었거든요. 근데 온골밴드를 하고 나서부터는 종아리가 안 땡기는 거예요. 와, 너무 신기했죠. <laughs> 그날부터 제가 온골밴드를 벗을 수가 없었어요. 진짜 잘 때도 차고 다니고 항상 일할 때도 일상생활 중에서도 늘 차고 다녀요. 온골밴드를 한번 차고 나서 온골밴드를 샤워할 때 빼고는 항상 차고 다닐 정도로 신기한 제품이에요.
한 50이 넘어가고서부터는 잠을 자려고 하면 여름에는 괜찮은데 여름에도 사실 살짝 발이 시리기는 해요. 그래서 양말을 신고 자는데 겨울만 되면 가을부터는 거의 찜질팩을 하든지 아니면은 족욕을 하든지 그러지 않고는 잠을 잘 수가 없었거든요. 전기장판을 틀고 자도 발이 시려서 잠을 잘 수가 없어서 먼저 발을 데운 다음에 잠을 자고 늘 그런 일상이었는데 요 밴드를 사용하고부터는 그런 일이 없어요. 작년 겨울에는 아마 전기장판도 거의 사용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좋았던 거는 제가 하루 종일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항상 다리가 부어서 퇴근할 때쯤 되면은 정말 만질 수 없을 만큼 단단해지고 너무 아팠었는데 요거를 발목에 차고 일을 하면서부터는 그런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가끔은 제 동료가 요거를 또 뺏어가기도 하거든요. 너무 좋다고. 그래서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도 대부분 요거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앉아서 일하는 분들 또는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꼭 필요할 것 같아요. 발도 가볍고 다리가 부으면 또 살도 찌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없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산을 좋아해서 산을 다니는데 올라가기 한 10분 전부터는 다리가 너무 무거워서 한 10분 정도 지나야 조금씩 풀리는 느낌이었었거든요. 근데 요걸 하고서부터는 시작부터 너무너무 가볍고 누가 뒤에서 좀 밀어주는 느낌? 그런 느낌도 있었어요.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산행하고 나서 내려와서 근육 이완제나 소염제를 항상 먹었었는데 그걸 먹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종아리, 허벅지 이런 게 아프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필요하지 않을까. 저처럼 산행만이 아니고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든 달리기나 걷기나 이런 거 하실 때 하고 걸으시면은 정말 혈액순환도 잘 되고 근육이 뭉치는 것도 없고 따로 근육을 필요해줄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손발 시리고 몸이 차신 분들, 그런 분들께는 정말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바로 이제 열이 전달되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제 꾸준하게 한 두 달, 세 달 쓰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여름에도 소변을 보고 나면 이렇게 이제 몸을 이렇게 떨었어요. 이제 춥다는 그런 이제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이거 온골기 쓰고 나서 그런 게 없어졌습니다. 몸 떠는 게 없어졌어요.
지난 20년이라는 시간이 되돌아보면 주마등처럼 이제 스쳐가는데, 가장 힘들었던 가족, 그 다음에 지인들의 어떤 걱정과 그 다음에 비난과 그 다음에 이런 많은 미친놈 취급도 긴 시간 받아가면서, 그래서 아마도 지나온 시간을 보면은 세상을 바꾼 사람들이 살아온 그 고뇌 이런 거를 겪지 않았나. 근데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이 모든 것이 24시간 체온을 올린다는 것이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어서 아마 그 힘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시간에 이러한 것을 성취하게 된 것에서 가슴 한편으로는 뿌듯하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된다는 거에 대해서 그래도 내가 잘 선택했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쉽지만은 않았던 지난 20년. 체온 유지의 방법을 찾는 일은 고독했다. 체온 36.5도 유지의 힘, 이제 인류에게 축복으로 남기를 소망한다.